예, 안녕하세요. 아우토하임 환희아빠입니다. 음, 저희 아우토하임 채널 그 구독, 좋아요 어, 많이 눌러주세요. <laughs> 구독자가 정체기가 왔어요. 정체기가. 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좋은 영상 업로드 많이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은 현대자동차 제네시스 브랜드라고 해야 되죠. 현대자동차하고 제네시스 이렇게 고급 브랜드로 분리됐잖아요. 제네시스의 G 칠십입니다. g 칠십 스포츠 세단이죠. 해당 차량은 세라믹 오리지널로 하부 방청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방청한 모습을 촬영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어, 혹시라도 이 해당 차주님께서 차량 하부를 이렇게 그 탈거한 상태를 거의 못 봤을 거예요, 한 번도. 그래서 차량 하부가 이렇게 생겼다라고 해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촬영을 하는 거예요. 촬영 후에 시공된 영상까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해당 차주님께서는 혹시 g 칠십, 오늘이 오늘이 며칠이죠? <laughs> 오늘이 칠월 십육일이에요. 칠월 십육일 날 작업한 g 칠십, 아 이게 내 차구나 라고 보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g 칠십 하부. 저희가 하부 커버류는 다 탈거해놨어요. 역시나 고급 브랜드인 차량인 만큼 탈거할 게 많아요. 커버류도 많고 방열판도 많고 많아요. 앞에부터 한번 볼게요. 서브프레임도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저는 그래요. 뭐 현대 자동차를 디스하는 그 사람도 있고 옹호하는 사람도 있고 뭐 호불호가 많이 갈리지만 제네시스 브랜드는 저는 좀 잘 만들었다라고 생각해요. 현대의 기술이 거의 집약되어 있는, 좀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물론 까자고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죠. <laughs> 까자고 생각하면은, 디스하자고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근데 현대라는 브랜드를 놓고 봤을 때는 굉장히 많이 발전이 돼 있고 어, 제네시스 브랜드로 나온 차는 잘 나온 것 같다. 얘네 현대자동차가 계속 발전을 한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제 입장이에요. 앞에서부터 볼게요. 서브프레임도 이렇게 돼 있죠. 그 제네시스 있잖아요. G, 지팔십 이런 거랑 거의 비슷해요. 하부 커버류를 탈거를 하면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어? 이렇게 하부, 뭐 샤프트 쭉, 이게 사륜이니까, 상시 사륜이니까 샤프트 쭉 있고요. 머플러 트윈으로 쭉 여기서부터 중통부터 해서 더블 트윈으로 나가 있고요. 음. 여기에 방열판도 쭉 있는데 방열판도 쭉 들어가거든요. 근데 방열판도 그 g80 제네시스를 지팔공을 많이 따로, 따로 한 것 같아요. g70 나오면서도. 그러니까 방열판도 많아요. 저기 보시면 방열판도 막 여러 개예요. 쭉쭉쭉쭉쭉. 그러니까 수입차에서나 볼 수 있는 막 방열판으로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고, 다만 이제 조금 항상 제가 현대자동차에 아쉬운 거는 하부 천장은 그냥 그대로예요. 여기 우레탄 좀 쭉쭉 발라주면, 수입차처럼 우레탄 좀 쭉 발라주면은 더욱 좋지 않았을까라는 게 딱 아쉬움이 하나가 남아있고, 나머지는 사실 제 입장에서는 뭐 괜찮은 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금액이 조금 비싸요. 근데 뭐 이 정도 성능에 그 정도 금액이면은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어, 뒤쪽도 한번 보면은 이 리어 쪽인데, 리어 쪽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보면은 조금 그 요번에 나와 있는 g80 있잖아요. 지팔공하고 뭐가 달라요? 이거는 좀 스틸이잖아요. 이번에 나온 지팔공은 다 알루미늄 합금이고, 요런 부분들, 요런 부분들만 좀 틀리고 조금 작은 지팔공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느낌상, 느낌상이. 괜히 또 이거 가지고 뭐 지팔공과 지칠공은 완전 틀린 차인데요 <laughs> 이럴 수도 있으니까, 느낌상은 아, 지팔공처럼 알루미늄 합금으로 쫙 해놨으면 더 멋, 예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뒤쪽에서도 한번 볼게요. 음. 사실 지칠공이 큰 차는 아니에요. 어, 차량 크기를 보면은 큰 차는 아, 아니지만은 어, 요목조목하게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하부를 보면 딱 보시면 무슨 생각이 들어요? 어, 꽉 차 있네. 예를 들어서 뭐 그랜저, 케이 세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일반, 일반 세단이요. 현대 브랜드를 달고 나오는 일반 세단의 하부를 보는, 보다가 제네시스 하부를 보면은 꽉 차 있네 라는 느낌이 딱 옵니다. 그래서 하부, 애교, 애교 트렁크, 애교 트렁크. 뭐 여기에 세라믹 오리지널로 어, 전체 방음 처리하고 방청 처리할 거예요. 이 세라믹 오리지널은 어, 세라믹 베이스에 우레탄 고무 실리콘이 포함되어, 포함되어 있어요. 왜냐면은 이 세라믹 베이스만 들어가면은 딱딱해져 버립니다. 왜? 세라믹이 도자기 가루 돌가루잖아요. 도자기 가루예요. 뭐 물론 짝퉁 제품들 보면은 돌가루, 그냥 싸디싼 돌가루로 막 쓰는 그런 제품들도 있지만 실제는 도자기 가루입니다. 이 베이스 안에 얘만 들어가면은 실제로는 조금 그 탄성력이 떨어져요. 조금 딱딱해져요. 결국은 여기에 우레탄, 고무, 실리콘 성분이 들어가줘야 탄성이 좋아지고 흡착력도 우수해지고.
지금 이거 우레탄이거든요. 이거 순정품?
얘 안 떨어져요. 얘 이 차 폐차할 때까지 이거 안 떨어집니다. 이십 년 후에 봐도 이거 안 떨어져요. 그만큼 흡착력이 좋아요. 그런데 백 퍼센트, 예를 들어서 백 퍼센트 뭐 실리콘이라든지 이런 걸 쓰면 떨어질 수 있죠. 수분을 먹고 습기를 먹으면. 그래서 세라믹 오리지널은 세라믹 베이스에 우레탄, 고무, 실리콘 성분을 함유해서 방음하고 방진처리를 해놓는 거예요. 그걸로 하부를 쫙 시공을 할 거예요. 완전 회색으로 그 스틸로 되어 있는 부분, 천장부터 스틸로 되어 있는 부분은 전부 시공을 할 거예요. 어, g 칠십 차주님께서도 한번 잘 보세요. 아, 내 차 하부가 이렇게 생겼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은 트렁크 쪽이에요. 리어 쪽이에요. 저쪽 앞쪽은 프론트 쪽이고요. 꽉 차 보이죠? 어떻게 보면은 예를 들어서 한 십 년 전에 현대자동차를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굉장한 발전을 한 현대자동차입니다. 지금은 사실은 뭐 물론 현대나 기아의 조립 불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나오고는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술력으로 놓고 보면은 아, 많이 발전했네 라는 생각이 들고, 다만 품질 조립 부분이라든지 신차가 출고될 때 불량 부분, 그런 부분들만 현대기아가 조금 신경을 쓰면 될 것 같아요. 어, 차는 굉장히 괜찮은 차량인 것 같아요. 사실 어, 저 같은 경우도 만약에 <laughs> 어, 조금 좀 달리는 거 저도 좋아하는 편인데, 한 번은 쭉 한번 지칠공이나 스팅어 있잖아요. 한번 타서 쭉 그 한번 밟아보고 싶은, 고속도로를 밟아보고 싶은, 속도 제한만 없다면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 차량도 저희가, 어, 저희가 올려드리는 영상 보시면 마스킹 처리하고, 어, 하부 케어하고 탈취 작업, 아이피에이 탈취 작업하고, 어, 이 알루미늄 코팅제들 다 볼트류에 시공하고 마스킹 작업하고 세라믹 오리지널로 방음 방청 작업하고, 이런 과정들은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g 칠십 하부에 세라믹 오리지널로 시공된 거 보여드릴게요. 어, 그 제네시스 g 칠십 어, 세라믹 오리지널 시공을 맞춰놨어요. 뭐 많은 설명은 기존에도 저희 아우토하임 영상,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 어, 설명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이 세라믹 오리지널에 대한 설명, 뭐 세라믹 베이스에 우레탄 고무, 실리콘 성분 들어서 방음 방진 효과가 굉장히 우수하다는 거. 그 시공을 하고 차량을 주행을 해보면 확실히 느껴요. 체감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설명은 많이 했기 때문에 시공되어 있는 영상만 한번 볼게요. 이거는 어차피 저희 g 칠십 차주님께서 어, 바닷가 근처로 뭐 이렇게 일하러 이렇게 좀 다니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부 좀 깨끗하게 좀 해달라고 요청을 하셨는데, 한번 차주님 보실 수 있도록 영상을 찍는 거니까 한번 대체적으로 영상을 한번 볼게요. 이게 휀다부터 한번 볼게요. 휀다 쪽.
휀다 쪽을 보면은 휀다 이렇게 저쪽 스프링만, 앞쪽 스프링만 빼고는 전체 시공이 됩니다. 뭐 이쪽에서 이렇게 보면 휀다 엣지 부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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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이렇게 보시면 이 휀다, 어, 휀다 안쪽까지도 전체 시공을 해놨어요. 보이시죠? 그리고 이 서브프레임 종류들, 물론 서브프레임에는 이렇게 뭐 lower arm이라든지 이런 건 알루미늄 합금으로 되어 있지만 이것도 시공을 다 해놔요. 하부 전체 한번 천천히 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색, 이 세라믹 오리지널은 회색이에요. 보통 세라믹이라고 팔리는 제품들이 거의 다 회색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음, 이 색상을 회색을 쓰는 이유는 시공을 하고 추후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안쪽에 지금 이너 왁스 작업을 다, 다 이렇게 해놨지만 이 안쪽에서 부식이 나거나 문제가 발생되면 파악을 하기가 굉장히 빨라요. 예를 들어서 검정색이다라고 쳐보자고요. 이게 검정색이에요, 방청이. 근데 예를 들어서 부식이 났고 막 문제가 생겼어요. 확인이 안 돼요. 어디에서 문제가 발생됐는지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진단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회색을 사용을 하고 있고, 물론 노란색, 핑크색으로도 바꿀 수 있어요. 조색만 하면 돼요. 근데 이제 회색을 쓰는 이유는 문제가 발생됐을 때 문제 파악을 빨리 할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회색을 쓰는 겁니다. 이너 왁스 이렇게 작업을 해놨지만 혹시 모르기 때문에 어, 색상을 회색으로 맞춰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방열판 샤프트 안쪽에, 안쪽까지 전체 시공을 다 해놓는 거예요. 이렇게. 어, 이제 뒤쪽에서 한번 볼게요. 차가 길지가 않기 때문에 뭐 이렇게 잠깐 오면은 뒤쪽이에요. 어, 이쪽 뒤쪽 프론트, 프론트 그 리어 쪽, 리어 쪽이에요. 어, 리어 프레임 정, 리어 프레임이고 이렇게 이런 것들 마스킹 처리 다 해놨죠. 이렇게 보면은 플라스틱류, 커넥터류 이런 거, 어, 센서류 전부 다 마스킹 처리해놨죠. 여기 이렇게 안에 있는 leveling 센서 같은 경우도 마스킹 처리해놔서 순정처럼 나와 있죠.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전부 다 세라믹 오리지널로 스틸 부분, 알루미늄 부분들 all 시공, 이렇게 이너 왁스 작업 다 해놨고요. 어, 차주님, g70 차주님께서 보시고 만족을 하셨어요. 마스킹 처리해놔서 순정처럼 저희가 뽑아놓고 있고요. 이게 지금 여기가 원래 순정 우레탄이에요. 차에 그 녹나지 말라고. 근데 지금 세라믹으로 시공을 해놓으면 이렇게 순정처럼 똑같아요. 똑같잖아요. 순, 원래 이 색깔이에요. 우레탄도. 근데 똑같, 색상이 똑같아요. 그래서 차주님들이 시공한 다음에 하부를 보시면 제조사에서 나올 때 이렇게 나온 것처럼 순정처럼 나와버립니다. 그래서 저희 g70 차주님께서 바닷가 쪽 출장이라든지 뭐 갈 일이 많다라고 하시는데 이제는 뭐 하부 걱정 없이 차량을 타셨으면 좋겠고, 지금 엣지 부분도 이쪽 한번 볼까요?
이렇게 저희 엣지를 시공하면 보통 저희가 그 올려드린 영상들 보면은 그 수입차들 보면 여기다 우레탄을 다 발라놓잖아요, 엣지에. 근데 현대기아차는 이게 없어요. 근데 지금 여기에 저희가 세라믹 시공 쭉 해놨죠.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그런데 바깥쪽에서 한번 볼게요. 바깥쪽에서 바깥쪽에서 보면은 약 요만큼 올라가게 해서 정확하게 또 시공을 해놨죠. 안쪽만 하는 게 아니라 바깥쪽 엣지 날 끝부분도 저희가 시공을 같이 해놓는 거예요. 왜 여기는 물구멍도 있고 어, 세차를 하거나 비가 오거나 어, 겨울에 염화칼슘 막 뿌리고 여기에 물이 수분이 가장 많이 섞이는 자리예요. 가장 많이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이 엣지 부분도 안쪽 바깥쪽까지 정확하게 시공을 하는 겁니다. 어, 그리고 또 하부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순정품처럼 작업이 되어 있죠. 퀄리티 부분에서도 거의 아트적입니다. 물론 이거보다 색상을 더 환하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거보다 색상을 더 환하게 한다라고 하면은 조금 어색해져요. 차 하부가 조금 어색해집니다. 그래서 현재 색상으로 저희가 맞춰놓은 거고, 어, 시공을 하고 나면은 이 세라믹 오리지널은 한번 시공하면 떨어지진 않아요. 크랙이 가지도 않습니다. 간혹 어, 혹시 크랙이 갈까요? 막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음, 크랙이 안 간다라는 거, 한번 시공하면 이대로 계속 간다라는 거, 삼 년 오 년 후에 뭐 얘가 떨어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주행을 잘못해서 하부를 찍혔다라면 그 찍힌 부위만 살짝만 까지는 거지 전체가 떨어지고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저희 많은 차주님들께서 시공을 의뢰를 하시는 저희 아우토하임 세라믹 오리지널 어, g 칠십, 제네시스 g 칠십 하부에 시공을 하면 이러한 퀄리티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뒤쪽에 가서 한번 찍어볼게요. <laughs> 이제 저희가 오늘 작업이 조금 밀려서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도록 하겠고, 저희 이 차, 해당 차량 차주님께서도 아, 내 차 하부가 작업 전에 하부는 그렇게 생겼었는데 시공을 하고 나니까 지금 완전히 이렇게 바뀌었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 진-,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유튜브 영상에 댓글을 남기셔도 되시고, 저희 홈페이지에 뭐 견적문이라든지 뭐 문의사항 남기는 글들이 그 게시판이 많아요. 아무 곳에서나 남기셔도 저희가 정성껏 답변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한 영상은 어, 제네시스 g 칠십 세라믹 오리지널 하부 방청 방음 작업이었어요. 감사합니다.